영철은 나는솔로 25기에서 영숙과 현숙 두 사람과 손을 잡는데 성공했어요. 솔직히 지금 최종 선택보다 더 궁금한 게 이번 기수는 왜 다 남자가 픽을 했을까? 그리고 왜 랜덤 데이트 때 손을 잡으라고 한 걸까요? 세간에는 여러 추측들이 난무하죠. 근데 느낌이 팍 왔어요. 이유가 있었어요. 먼저 알아볼 것이 영철은 왜 그렇게 손에 집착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 함께 파헤쳐 볼게요. 중간에 남자들만 픽한 것과 랜덤 데이트 손잡는 게 왜 복선인지 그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아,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손잡는 장면을 보기 전에 초반에 있었던 순위 질문 장면부터 먼저 알고 계셔야 해요. 하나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영철이 미경과 랜덤 데이트를 할 때 있었던 일이에요. 기억나시죠? 두 사람이 손깍지까지 끼면서 서로 끌리는 느낌이 있다며 꽤 진한 호감 표현을 주고받았었죠. 근데 그 데이트 이전에 영철은 사실 현숙과 러브라인을 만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 다 잊은 듯 그 순간엔 정말 몰입하고 집중해서 감정에 열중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데이트 도중 영철이 미경에게 물어요. 너한테 내가 순위에 있나? 미경은 그에 대해 3위 안에 있어 라고 말하고 영철은 아, 3위구나 하면서 별말 없이 끝내요. 그렇게 끝났나 싶었는데요. 숙소에 도착해서 둘이 다시 손깍지를 끼고 걷기 시작해요. 근데 그때 미경이 약간 바람 피우는 느낌이다. 영철이 영식와 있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이 장면에서 느껴지지 않나요? 영철은 손을 잡을 때마다 정말 감각에 충실한 사람이라는 게요. 그래서 시청자들 사이에 손믈리에라는 별명도 생겼잖아요. 그렇다면 왜 그는 그렇게 손에 의미를 둘까요? 영철의 직업은 전직 축구선수였어요. 축구는 부딪힘이 많은 스포츠죠. 이건 너무 진부해요. 그래서 그런지 영철은 스킨십에 익숙한 편이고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감정이나 호감을 파악하는 스타일 같아요. 실제로 그는 처음 손잡을 때의 설렘, 그 느낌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 감정에 충실한 영철, 어느 정도는 맞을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는 과장되었어요. 서두에 얘기했던 왜 남자 픽만 있었을까? 왜 영철이 손에 집착하게 된 걸까? 남사친 드립을 하고 타이틀이 되었을까? 인터뷰를 미리 사전에 PD와 하죠. 저희는 인터뷰를 보고요. 근데 완전 전체 무편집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각자의 인터뷰를 해보고 짝을 맞추고 기획을 합니다. 촬영을 해보니 약간 노멀한 거예요. 나솔 개국공신 일기 영호의 엄청난 임팩트, 사기에 골 때리는 캐릭터들, 6기, 9기의 감정의 폭포수, 중간 생략하고 마지막 16기 돌싱 특집에 허파 디비지고 테이프 까고 카메라 아이 컨택에 난리였죠. 그 엄청난 파급력을 본 PD는 그냥 안 만들죠. 그러니 노멀한 걸 심폐소생시켜요.
마지막 CPR 방송으로 이번 영상이 아니었을까요? 좀 더 살펴보면 이번에는 데이트 도중 진짜 난리가 나죠. 영숙이 자존심을 내려놓고 영철에게 고백을 하게 되고 현숙과의 협의, 배려를 통해 낮데이트가 성사돼요. 영숙은 영철과 공통점을 찾으면서 이야기를 이어가요. 둘 다 술 좋아하고 맛집 좋아하고 조용한 것도 좋아한다는 점. 그러면서 훈련 갈 때 영철 쪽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나는 운전 잘하니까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말하자 영철은 미소를 짓고 내심 마음에 든 듯한 표정을 보여요. 그런 반면에 현숙과의 데이트는 좀 다르게 흘러가요. 이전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현숙은 회사의 제도를 활용해서 해외 근무 기회를 얻고 싶다, 상대방이 안정적인 직업을 선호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죠. 이에 대해 영철은 훈련 기간엔 힘들지만 나머지는 고정적인 직업이다라고 얘기해요. 하지만 현숙은 지방 발령, 출장이 많으면 어려울 것 같다고 말하죠. 그 말에 결국 영철이 폭발해요. 너로 인해 내 삶, 꿈을 바꿀 순 없어 라면서 단호하게 잘라버리죠. 이런 여러 이야기들이 반복되면서 영철은 점점 불편함과 감정의 피로감을 느끼게 된 것 같아요. 다시 숙소로 올라갈 때 영철은 영숙에게 슬그머니 손을 내밉니다. 그리고 그 느낌을 다시 확인하려는 듯 조용히 걸어요. 영숙은 그 상황에서 물어요. 동네 동생처럼 손잡는 거야? 아니면 이성적인 거야? 그러자 영철은 이성적으로 올라갔지라고 확고하게 말해요. 그에 반해 현숙과의 숙소 오는 차 안 분위기. 서로 아무 말 없이 가다가 어색하게 손을 잡게 되는데요. 현숙은 인터뷰에서 사귀는 것도 아닌데 불편했다고 말해요. 이 둘의 온도 차는 영숙과의 손잡기 장면과는 너무 다르죠. 급작스럽게 손을 잡는 영철의 행동에 패널과 시청자들 모두 어? 미션도 아닌데 왜 갑자기? 하는 반응을 보였어요. 이번 25기 노멀한 장면들을 손믈리에와 남사친 논란과 비현실적인 이상형을 기획하게 돼요. 그걸 우리가 보고 심폐소생하게 된 영상이 바로 나솔 25기라는 거예요. 랜덤 데이트 때 손을 잡게 하고 차후에 영철의 손 잡으면서 그 느낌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부분까지 연결해 놓으니 이런 파급력을 얻기 위한 남PD의 복선이 아니었을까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심폐소생한 이번 영상이 남PD의 노력이라고 하는 게 맞아 보이는데 그럴싸한가요? 혹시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